4K 모니터부터 화려한 키보드, 게이밍 마우스까지.
게이머들은 왜 이렇게 장비에 집착할까? 첫 번째는 컴퓨터에 대한 집착이야.
주변 친구들 다 컴퓨터 게임을 같이 하니까 나도 좋은 걸로 하나 사야지 결심을 하게 돼. 여기서 컴퓨터 용어를 간단하게 설명해볼까? 쿵야로 비유를 해보면
호의 수는 섬에서 일하는 쿵야의 수, 램은 쿵야가 수확한 자원을 담아갈 가방.
보통 쿵야 다섯과 적당한 바구니만으로도 웬만한 게임은 돌릴 수 있는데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굳이 쿵야를 점점 더 많이 데려오는 거야.
두 번째는 헤드셋에 대한 집착이야. 분명히 자기는 게임을 잘하는데 게이밍 헤드셋이 아니라 사플을 못해서 자꾸 지는 것 같대. 게다가 집에 있는 헤드셋은 간지가 안 나기도 하니까
사플용 게이밍 헤드셋을 구매하게 되지. 여기서 포인트는 꼭 LED나 고양이 귀는 무조건 있어야 돼. 마지막은 모니터에 대한 집착이야. 사고 싶었던 헤드셋을 드디어 샀어. 근데 또 화면이 좁고 화질이 별로라고 느껴지네. 그래서 4K 고해상도 모니터를 막 찾아봐. 점점 뒤로 갈수록 더 큰 모니터를 사고 싶어지지.
자, 이렇게 집착 assemble로 최강 장비만 모인 게이머룸이 탄생했어.
본인 취미를 위한 건전한 소비이자 게임 업계도 살리고 나아가 전자기기 시장도 살리니 이 정도면 게이머가 나라 경제를 살리는 수준이 아닐까? 아, 그러니까 모니터 듀얼로 맞출까?